퇴계 이황 선생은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대할 때는 봄바람처럼 따뜻하게 하고 자신을 다스릴 때는 가을 서리처럼 엄격하게 하라. 남의 허물에는 관대하고 나 자신부터 철저히 돌아보라는 인간관계의 격을 담은 가르침이죠. 그런데 직장 다닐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직함이 높은 사람 중에 아랫사람에게 봄바람 같았던 분이 몇이나 될까요? 대부분은 정반대였습니다. 자기에게는 한없이 관대하면서 남에게는 차가웠습니다. 자기 실수는 어쩔 수 없었다, 상황 탓으로 돌리고 남의 실수는 사람이 원래 저렇다며 인격 문제로 몰아갔습니다. 그때는 그래도 통했습니다. 직함이 곧 명함이었으니까요. 부장님, 이사님, 사장님. 직위가 높으면 사람들이 알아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직함이 내 품격을 대신 지켜줬던 겁니다. 사실 사람들은 나라는 사람보다 내가 앉아있던 그 의자에 예우를 갖췄던 거죠. 하지만 은퇴를 하고 모임에 나가보면 상황은 완전히 바뀝니다. 이제 계급장을 떼고 만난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나를 증명할 수 있는 건 오직 내 말투와 행동뿐입니다. 직함 뒤에 숨어있던 민낯이 보이는 거죠. 어떤 분은 직함이 없어져도 여전히 주변을 환하게 밝히는 주인공이 됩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직함이 사라지니까 갑자기 초라해 보입니다. 그동안 직위의 힘으로 버텨왔구나 라는 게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오늘 저는 은퇴 후 모임에서 가장 빛나게 만들어줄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진짜 주인공이 되는 비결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사실 그 비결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내일 당장 모임 장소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그 첫 순간에 이미 첫 번째 답이 숨어 있습니다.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서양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첫 인상은 두 번 만들 수 없다. 이 짧은 속담 안에는 아주 놀라운 뇌과학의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모임에 도착해서 문을 여는 그 찰나 이미 여러분의 인상이 결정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프린스턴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우리가 상대의 얼굴을 보고 그 사람을 믿을 수 있는지 호감이 가는지를 판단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영 점 일 초라고 합니다. 인사를 꺼내기도 전에 상대방의 머릿속에선 이미 여러분에 대한 평가가 끝나버린다는 뜻입니다.
그럼 대체 그 영 점 일 초 동안 상대는 무엇을 보는 걸까요? 옷차림, 헤어스타일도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표정과 자세입니다. 우리 뇌 속에는 편도체라는 경보 시스템이 있습니다. 낯선 사람이나 오랜만에 본 사람을 마주치면 딱 영 점 일 초 만에 이렇게 묻습니다. 저 사람 나한테 안전한가? 위험한가? 여러분이 굳은 표정으로 들어서면 상대방의 뇌는 즉시 경보기를 울립니다. 어라, 저 사람 조심해야겠는데? 하고 마음의 빗장을 걸어버리죠. 반대로 부드러운 미소를 띠고 들어서면 상대의 뇌는 안도 신호를 보냅니다. 아, 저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구나 하고 무의식적인 합격점을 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육십 대 이후의 분들이 꼭 아셔야 할 억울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얼굴 근육도 중력의 영향을 받습니다. 입꼬리는 자연스럽게 처지고 미간의 주름은 깊어지죠. 나는 아무 생각 없이 가만히 있는 건데 상대방 눈에는 화가 났거나 불만이 가득한 사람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미국 심리학회 연구를 보면 많은 사람이 육십 대 이상의 무표정을 화난 상태로 오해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일 많으시죠? 어머, 오늘 기분 안 좋으세요? 라는 말을 듣고 아니, 나 아무렇지도 않은데? 라며 깜짝 놀라는 경우 말입니다. 당사자는 억울하지만 얼굴은 이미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요양시설이나 복지관에서 일하는 분들께 여쭤보면 한결같이 말씀하십니다. 인상이 좋으신 어르신은 다른 분들께도 인기가 많고 직원들도 한 번이라도 더 찾아뵙게 된다고요. 인상이 곧 그 사람의 경쟁력이자 품격이 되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비결은 아주 간단합니다. 모임 장소의 문을 열기 직전 딱 일 초만 멈춰서 입꼬리를 살짝 올려보십시오. 억지 웃음을 지으라는 게 아닙니다. 오늘 이 사람들 만나서 참 반갑다라는 마음을 표정에 담기만 하라는 겁니다. 입꼬리를 일 밀리미터만 올려도 인상은 기적처럼 바뀝니다. 여기에 어깨를 자연스럽게 펴고 고개를 바로 세우는 파워 포즈를 더해 보십시오. 하버드 대학교 에이미 커디 교수는 말합니다. 당당한 자세가 내 마음을 바꾸고 그 에너지가 상대에게 전달된다고요. 자, 눈앞에 한번 그려보십시오. 은퇴 후 어느 모임 장소에 두 사람이 들어옵니다. 한 사람은 고개를 숙이고 무표정하게 들어와 빈자리에 쓱 앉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과 눈을 맞추며 가볍게 미소 짓습니다.
여러분이라면 누구 곁에 앉고 싶으신가요? 누구에게 먼저 말을 걸고 싶으시겠습니까? 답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은퇴 후의 모임은 더 이상 성과를 증명해야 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존재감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존재감은 말보다 먼저 여러분의 표정과 자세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좋은 첫인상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진짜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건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하는 한마디입니다. 이 한마디는 칭찬보다 훨씬 더 강력한 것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 들어보셨죠? 사실 우리 어른들의 세계에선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오늘 멋있으시네요 라고 말합니다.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물론 나쁘지는 않지만 마음 한구석에선 그냥 인사치레겠지 하는 생각이 스치지 않으셨나요? 물론 칭찬은 좋은 것이지만 뻔한 칭찬은 힘이 없습니다. 젊어 보이세요. 오늘 좋아 보이세요. 이런 말들은 너무 많이 듣기도 했고 누구에게나 할 수 있는 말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험은 어떠신가요? 오랜만에 만난 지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 이 넥타이 직접 고르셨어요? 색깔이 정말 잘 어울리시네요. 또는 언니, 오늘 머리 했어? 훨씬 화사해 보여. 이 말을 듣는 순간 우리의 표정이 어떻게 변하는지 상상이 되십니까? 눈이 커지고 입꼬리가 올라가고 어머, 알아봤어? 하면서 상대에게 한 발짝 더 다가가게 됩니다. 같은 칭찬인데 왜 이렇게 반응이 다를까요? 첫 번째 칭찬은 누구에게나 할 수 있는 말이지만 두 번째 칭찬은 그 사람을 관찰해야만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이게 바로 발견의 힘입니다. 심리학자 매슬로우는 인간의 가장 깊은 욕구로 인정 욕구를 꼽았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면 그 다음에 인간이 원하는 것은 내가 가치 있는 존재라는 인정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욕구는 나이가 들수록 사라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간절해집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직장 다닐 때는 인정받을 기회가 많았습니다. 성과를 내면 승진도 하고 보너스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은퇴하면 이 모든 게 사라집니다. 평생 명함 한 장으로 나를 증명해 왔는데 그 계급장을 떼고 나면 나는 여전히 가치 있는 사람인가 하는 공허함과 불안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누군가 나의 작은 변화를, 나의 작은 노력을 알아봐 준다면 어떨까요? 내가 오늘 아침 거울 앞에서 고민하며 고른 넥타이를, 일부러 미용실에 가서 한 머리를 누군가 알아봐 준다면요? 그 사람에게 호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발견의 기술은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세 가지만 마음에 새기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만나는 순간 삼 초만 관찰하십시오. 표정, 옷, 소품, 평소와 다른 게 있는가? 이 짧은 관찰이 대화의 품격을 결정합니다. 두 번째는 결과보다 노력을 봐주십시오. 시계 좋은 거 차셨네요 보다 이 시계 오래 차신 것 같은데 관리를 참 잘하셨네요 라는 말이 훨씬 깊이 와닿습니다. 물건을 칭찬하는 게 아니라 그 물건을 아끼는 사람의 정성을 봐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취향을 알아봐 주십시오. 이 브로치 색 조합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직접 고르신 거예요? 이 한마디에 상대방은 자신의 안목을 인정받았다고 느낍니다. 이렇게 상대를 관찰하는 눈이 생기면 신기하게도 자기 자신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내 표정과 말투를 돌아보게 되니 이것이 자기 인식의 시작이고 진정한 품격의 출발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기실 겁니다. 남의 좋은 점 찾아주는 건 알겠어. 그런데 나도 내 자랑도 좀 하고 싶은데 그건 어떻게 해야 하나? 맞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자랑을 하자니 사람이 가벼워 보일까 걱정되고 안 하자니 입이 근질거립니다. 여러분, 자랑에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잘못하면 사람들이 슬슬 피하게 되지만 잘하면 오히려 더 큰 호감을 얻습니다. 그 품격 있는 비결, 과연 뭘까요? 은퇴 후 모임에 가면 피할 수 없는 질문이 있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이 질문을 받는 순간 우리 마음속엔 수만 가지 생각이 스칩니다. 이번에 주식으로 재미 좀 봤지. 우리 애들이 해외여행 보내줬는데. 하고 싶은 말은 입안에 가득 차오르죠. 하지만 주변에서는 입을 모아 조언합니다. 노후 모임에선 절대 자랑하지 마라. 자식 자랑, 돈 자랑은 적만 만든다. 그런데 여러분, 이 조언 참 비현실적이지 않습니까? 기쁜 일이 있으면 나누고 싶고 자식이 잘 되면 동네방네 알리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이자 인지상정입니다.
그걸 무조건 꾹 참기만 한다면 모임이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는 다른 이야기를 드리려 합니다. 자랑하셔도 됩니다. 다만 적을 만드는 자랑이 아니라 호감과 품격을 동시에 챙기는 고수의 자랑법을 아셔야 합니다. 심리학에는 아주 흥미로운 이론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pratfall 효과, 우리말로는 실수 효과라고 부릅니다. 아주 유능하고 완벽해 보이는 사람이 커피를 쏟는 것 같은 사소한 실수를 할 때 사람들은 오히려 그 사람에게 폭발적인 호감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완벽함은 위화감을 주지만 허점은 친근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품격 있는 고수들은 자랑할 때 반드시 이십 퍼센트의 허점을 양념으로 넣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대기업 다니는 우리 딸이 이번에 부장으로 승진했다고 용돈을 두둑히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이참에 최신형 핸드폰으로 바꿨지. 이건 그냥 자랑입니다. 듣고 있자니 괜히 우리 자식과 비교하게 되고 겉으론 축하해도 표정은 굳고 말수는 줄어들며 결국 다음 모임부터 그 사람을 피하게 됩니다. 그럼 그 자랑을 이렇게 바꿔보면 어떨까요? 사십 넘은 노처녀 딸내미가 이번에 부장됐다고 용돈을 두둑이 보냈더라고요. 최신형 핸드폰도 사고 기분은 좋은데 이 녀석이 결혼 얘기 한번 할 때마다 용돈에서 깔 거야 라며 협박을 하네요. 돈은 들어오는데 내 속은 시커멓게 탑니다. 이게 효도인지 불효인지 모르겠네요. 허허. 어떻습니까? 구십 퍼센트의 성공 뒤에 십 퍼센트의 고민을 섞는 순간 상대방의 질투는 딸 대단하네라는 감탄과 돈도 좋지만 짝은 있어야지라는 깊은 공감으로 바뀝니다. 자랑을 사랑받게 만드는 세 가지 비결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운이 좋았어, 주변 도움이 컸어라는 말을 적극 활용하세요. 우리 아들이 사업이 잘 돼서 요즘 바빠요. 이것보다 우리 아들이 운 좋게 사업이 잘 풀려서 요즘 정신없이 바쁜가 봐요. 훨씬 듣기 편하지 않으신가요? 성공을 내 능력 탓으로만 돌리면 상대는 박탈감을 느끼지만 운이나 주변 도움 덕분이라고 하면 상대방은 저 사람은 겸손하구나라고 느끼고 시기심이 누그러집니다. 동시에 나도 운이 좋으면 저렇게 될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도 갖게 됩니다.
두 번째는 자랑 뒤에 실수담을 붙이십시오. 요즘 운동했더니 몸이 가벼워요 해서 멈추지 마세요. 근데 몸만 좋아지면 뭐합니까? 안경을 손에 들고 안경 찾으러 다닙니다. 근육은 느는데 뇌세포는 줄어드나 봐요. 이런 인간적인 빈틈이 상대의 경계심을 허물고 여러분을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듭니다. 세 번째는 연속 자랑은 독입니다. 상대방이 대단하시네요 라고 하면 거기서 멈추십시오. 그뿐만 아니라 라며 또 다른 자랑을 이어나가는 순간 여러분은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으로 낙인 찍힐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가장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따로 있습니다. 은퇴 후 모임에서 자랑거리가 마땅치 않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녀가 특별히 성공하지 않았을 수도 있고 건강이나 경제력이 여유롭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남들의 자랑이 쓰리게 들릴 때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진짜 품격 있는 사람은 자랑거리에 많고 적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랑거리가 많은데도 겸손하게 말하는 사람, 그리고 상대방의 자랑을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품격을 가진 사람입니다. 정말 잘 됐네, 축하해라고 진심을 담아 말할 수 있는 여유. 이것이야말로 어떤 자랑보다 빛나는 품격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모임 끝나고 오늘 즐거웠다는 말이 나오게 만드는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과연 누구일까요? 모임에 나가보면 유독 주변에 사람이 북적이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입만 열면 분위기가 환해지고 여기저기서 웃음꽃이 피어나죠. 우리는 흔히 저 사람은 타고난 입담꾼이야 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여러분, 이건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물론 천부적으로 유머 감각이 좋은 사람도 있겠지요. 하지만 유머의 상당 부분은 사실 패턴만 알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마음의 기술에 가깝습니다. 특히 모임에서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드는 정도의 유머는 타고나지 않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유머의 구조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바로 예상과 반전입니다. 상대방이 예상하는 방향으로 이야기를 끌고 가다가 마지막에 살짝 비틀어주는 겁니다. 이 반전의 순간에 웃음이 터집니다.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유머를 알려드릴게요. 요즘 투자 이야기를 꺼낸다고 칩시다. 내가 요즘 노후를 위해서 거액의 돈을 투자하고 있어. 조만간 크게 한탕 터질 것 같아. 이 말을 들으면 친구들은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주식 대박 났어? 뭔데? 나도 좀 알려줘 하고 궁금해하죠.
이때 반전을 주는 겁니다. 아, 이건 비밀인데. 자네도 로또 사? 하하하하하. 부부 사이에 관련된 유머도 있습니다. 요즘 우리 집사람이랑 매일 손을 꼭 잡고 다녀요. 그럼 사람들은 어우, 로맨티시스트네 하겠죠? 그때 이렇게 받아치세요. 아니요, 손 놓으면 자꾸 뭘 사서 그래요. 무서워서 꼭 붙들고 다닙니다. 하하하하. 어떠십니까? 거창한 농담이 아니죠? 일상에서 겪는 작은 일, 내 뜻대로 안 되는 상황을 살짝 비틀기만 해도 훌륭한 유머가 됩니다. 유머는 사람들 사이의 높은 벽을 허물어뜨리는 아주 부드러운 도구입니다. 그럼 가장 좋은 유머 소재는 무엇일까요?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자신의 약점, 자신의 실수, 자신의 어리석었던 순간을 유머로 만드는 겁니다. 이것을 자기 비하 유머라고 하는데 비하라기보다는 자기 관용 유머라고 부르는 게 더 정확합니다. 자신에게 너그러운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유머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유머입니다. 귀가 좀 어두워졌는데 이게 은근히 편해요. 아내가 잔소리할 때요. 뭐라고? 세 번만 하면 아내가 포기하고 그냥 가버리거든요. 귀를 잃었더니 평화가 찾아왔어요. 허허. 노화라는 약점을 유머로 바꿨습니다. 이 유머를 들으면 사람들은 웃으면서 동시에 호감을 느낍니다. 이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 관대하구나. 함께 있으면 편하겠다. 라고 무의식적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이런 유머가 더 빛납니다. 은퇴 전에는 직위와 성과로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었습니다. 내가 굳이 재밌는 소리를 안 해도 다들 내 말에 집중했죠. 하지만 은퇴하고 나면 그 갑옷이 사라집니다. 이때 여전히 예전처럼 무게만 잡고 있으면 주변 사람들이 피곤해합니다. 저 사람은 아직도 옛날 생각만 하네라는 소리를 듣기 딱 좋죠. 반대로 자신의 노화를 한탄하지 않고 위트로 받아치는 여유를 가진 사람은 상대방에게는 그 어떤 돈 자랑보다 멋지게 보입니다. 내가 먼저 내 빈틈을 보여주니 상대방도 긴장을 풀고 마음을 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머를 할 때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철칙이 있습니다. 품격 있는 유머의 과녁은 언제나 나여야 합니다. 가장 나쁜 유머는 남을 깎아내려 웃기는 겁니다. 어이 김형, 얼굴이 왜 그렇게 삭았어? 무슨 고생을 그렇게 했어?
박 사장, 그 뱃살 좀 봐. 임신한 줄 알겠네. 본인은 친하니까 농담이라고 하지만 당하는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큰 망신을 당한 기분이 듭니다. 이건 유머가 아니라 말의 칼입니다. 겉으론 웃어넘겨도 속으론 다시는 저 사람 안 본다고 결심하죠. 특히 외모에 대한 농담은 아무리 친해도 조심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외모는 민감한 주제입니다. 진짜 고수는 나를 소재로 삼습니다. 내 실수, 내 건망증, 내 서툰 점을 웃음으로 바꾸세요. 내가 망가져서 모두를 웃게 만드는 것, 그것이 가장 멋진 유머입니다. 품격 있는 유머는 상대방과 함께 웃는 것이지 상대방을 보고 웃는 게 아니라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은퇴 후의 모임은 더 이상 치열한 경쟁의 장이 아닙니다. 누가 더 성공했는지, 누가 더 잘 살았는지 따지는 자리가 아닙니다. 오랜 세월을 살아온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고 따뜻한 위로를 나누는 자리입니다. 거기서 빛나는 사람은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자기 삶에 만족하며 여유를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가진 것을 하나씩 내려놓는 과정이라 합니다. 젊음을 내려놓고 직위를 내려놓고 체력을 내려놓습니다. 그것은 자연의 순리이고 거스를 수 없는 흐름입니다. 그런데 품격만큼은 내려놓지 마십시오. 그것은 나이가 들수록 더 깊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살아온 세월이 가르쳐준 지혜, 수많은 만남이 쌓아준 겸손, 희로애락을 겪으며 다듬어진 따뜻함. 이런 것들이 모여 품격이 됩니다. 모임에 나가실 때 기억하십시오. 문을 열기 전에 잠시 멈추고 입꼬리를 살짝 올리십시오. 상대방의 작은 변화를 발견해 주십시오. 자랑할 때는 고난의 순간도 함께 이야기하십시오. 가끔은 자신의 서툰 점을 유머로 풀어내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마지막까지 지켜야 할 아름다운 뒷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퇴계 선생님의 말씀을 떠올립니다. 남을 대할 때는 봄바람처럼 따뜻하게 하고 자신을 다스릴 때는 가을 서리처럼 엄격하게 하라. 이 말씀 속에 모든 답이 있습니다. 따뜻함과 엄격함, 여유와 절제, 배려와 성찰. 이것이 품격의 본질입니다. 여러분의 다음 모임이, 그리고 그 이후의 모든 만남이 따뜻하고 빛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